오랜만입니다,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늘은 태양계 3단원 태양계의 중단원 두 번째 태양계 특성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태양계의 구성 천체에 대해서 여러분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를 읽어볼까요? 첫 번째 하나, 태양계 전체의 모습을 설명할 수 있다. 둘, 태양계를 구성하는 여러 천체의 종류를 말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 주소를 설명하려 함은 바로 부산시 동래구 안락이동 충렬아파트까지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우리 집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외국에 있는 사람에게 저희 집을 소개시켜 주려면 뭐 어떻게까지 얘기해야 될까요? 바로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대한민국 부산시 동래구 안락이동 충렬아파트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나라가 붙어야 되죠. 그런데 이것도 너무 먼 나라에 있는 사람이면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조금만 더 가봅시다. 쫙! 바로 아시아 대한민국 부산시 동래구 안락이동 충렬아파트까지 이야기해야 이제 멀리 있는 미국 사람들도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알아듣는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우주에 있는 우주인에게 저를 설명하려고 하면 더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더 가봅시다. 쫙! 쫙! 그렇죠. 바로 지구, 아시아, 대한민국, 부산시 동래구 안락이동 충렬아파트라고 이야기해야 화성에 계시는 우리의 친구 ET분이 알아듣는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훨씬 더 먼 곳에서 만약에 외계인이 왔다 그러면 이 지구란 말도 부족하죠. 어떻게 됩니까? 쫙! 쫙! 바로 태양계, 지구, 아시아, 대한민국, 부산시 동래구 안락이동 충렬아파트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죠? 왜요? 바로 우리는 태양계 안에 살고 있는 지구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제가 Hi! 라고 외치면 크크 하면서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 출신인지 비로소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태양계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죠? 앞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태양계가 어떻게 말씀되고 있는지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태양계란 태양의 주위를 공전하는 모든 천체와 이를 차지하는 공간, 바로 이것을 태양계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와 있는 태양계 모습이 바로 이러합니다. 이러한 태양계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자, 먼저 태양계 센터에는 당연히 크다무지한 태양이 활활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구를 포함하고 있는 행성 총 8개가 있죠. 이 행성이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성 주위를 돌고 있는 귀여운 아그들도 있어요. 이 아그들을 위성이라고 부르고 행성이라 부르기엔 너무나도 귀여운 당신 사이즈가 작죠. 바로 이런 아이들을 왜소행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번씩 혜성이라는 놈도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고 소행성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성이라는 놈도 이렇게 돌다가 행성으로 들어가죠. 자, 이렇게 태양계에는 태양, 혜성, 소행성, 유성, 행성, 위성, 왜소행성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 여러분들 알아놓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건 알고 다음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행성들이 공전하는 궤도면은 지구 공전 궤도면과 거의 일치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여기다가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공전 궤도면이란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면인데 이런 것들이 모든 행성이 거의 다 일치하기 때문에 공전 궤도면은 거의 평면일 것이다 라는 거죠. 두 번째, 모든 행성은 같은 방향으로 공전한다. 자, 여러분 한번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 화살표 보이십니까? 자, 화살표를 제가 따라 그려볼게요. 쫙! 오른쪽으로 이렇게 모든 행성은 공전 방향이 똑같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행성 공전 속도는 태양에서 멀수록 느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그림 안에서 가장 느린 아이가 누굽니까? 바로 여기 있는 해왕성이 가장 속도가 느리고요. 그러면 제일 빠른 아이는 누구? 바로 수성이라는 놈이 속도가 제일 빠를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수성이 해왕성보다 속도가 빠른다는 것, 넘나 빠른 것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태양은 태양계 전체 질량의 99%를 차지하는 돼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태양계 안에는 이러한 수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이 태양이 여러분들 무려 전체 질량의 몇 퍼센트를 차지한다? 99%. 그리고 나머지 1%를 혜성, 소행성, 유성, 행성, 위성, 왜소행성들이 나눠 가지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태양계 안에 있는 놈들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 네 가지가 이렇게 네 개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태양. 태양은 유일하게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다. 그래서 태양계 나머지 천체는 태양빛을 반사해 밝게 보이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스스로 빛을 빡 내는 아이가 바로 태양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배울 것은 바로 행성들이죠. 자, 여러분 설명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비교적 큰 천체인, 비교적 큰 애들인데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아이들을 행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성 주위를 도는 천체들이 있는데요. 이런 귀여운 사이즈 아이들을 아까 누구라 그랬죠? 바로 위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위성은 여러분 수성과 금성을 제외하고 전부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수성, 금성 제외하고는 전부 다 위성을 가지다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쭉 보시면은 예, 이런 아이들이 있죠. 모양은 둥글지만 중량이 충분히 크지 않은 사이즈가 귀여운 천체들, 세레스, 구명왕성, 에리스 이런 놈들이 소개되어 있죠. 이런 애들을 누구라 부른다? 아이고 왜소해, 왜소 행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다음 아이들은 바로 소행성, 혜성, 유성이라는 놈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태양계에는 많은 아이들이 존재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소행성, 유성, 혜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배우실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설명을 할게요. 쫙, 쫙, 쫙. 아까 사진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소행성이 어디 있는지부터 알아볼 텐데, 여러분 소행성이 어디 있죠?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더라? 쭉 가시면 바로 소행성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소행성 위치 보시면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습니까? 바로 화성 궤도, 이게 화성 궤도죠, 여러분. 자, 파란색으로 제가 화성 궤도로 표시해 볼게요. 그 다음에 바로 목성 궤도, 목성 궤도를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하면 여러분 소행성이란 건 화성 궤도와 목성 궤도 사이에 집중적으로 위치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소행성이란 놈은 궤도가 굉장히 희한합니다. 지들 멋대로예요. 그래서 한 번씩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은 궤도면 지우고요. 그 다음에 소행성들을 좀 늘려보겠습니다. 팍 팍 팍 팍. 자, 이렇게 늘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행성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한 번씩 엄청나게 길게 공전하는 바람에 여러분들 수성보다 가까이 태양에 위치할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천왕성의 공전궤도까지도 한 번씩 멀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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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버리기도 하죠. 이렇게 돌다 이렇게 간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 더. 가끔 지구에 가까이 접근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끔 무섭게도 지구에 이렇게 돌다가 이렇게 돌다가 지구에 이렇게 가까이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기도 한다. 바로 이게 소행성의 정체입니다. 또한 이 소행성이라는 놈은 여러분 보시기에도 모양이 다양하게 생겼죠. 암석 덩어리로서 크기가 매우 다양하며 모양이 불규칙하다는 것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아이로 넘어갈까요? 누구 있습니까? 바로 혜성. 혜성은 긴 타원 궤도나 포물선 궤도를 그리고 있죠. 여러분들 교과서 그림에도 여러분 타원 궤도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하고 있는 게 혜성 궤도죠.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긴 거리와 많은 이제 심하게 찌그러진 공전 궤도를 가지고 있죠. 이러한 혜성은 머리와 꼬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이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빨간색 부분, 이 빨간색 부분이 바로 머리입니다. 머리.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노란색 부분이 요만큼이 전부 다 뭡니까? 꼬리죠, 꼬리.
그래서 머리와 꼬리와 이루어져 있고 모양은 불규칙하며 크기는 다양하다. 뭐 다른 것들에 다 똑같은 현상이죠. 그리고 혜성이 태양에 가까이 접근하면 태양열에 의해 표면의 얼음이 승화되어서 이 꼬리가 나타난다고 하네요. 여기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이 구름 이룬 기체들은 혜성의 꼬리를 만들고 이 꼬리는 대체로 어디? 태양의 반대 방향. 여러분 보이시죠? 그래서 태양이 지금 여기 이쪽 바로 왼쪽 있잖아요. 그리고 꼬리가 어느 쪽으로 펼쳐집니까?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 태양의 반대쪽으로 펼쳐지고요. 태양에 가까울수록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 또한 기억해 놓으시고 있으시기를 바라겠어요. 자, 마지막 아이인 유성으로 가봅시다. 유성. 자, 유성. 아이고, 이것 때문에 안 보이네. 지울까요? 네, 유성. 행성 사이의 우주 공간을 떠돌아다니다가, 그쵸, 유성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지구에 가까이 접근해서 지구의 인력에 의해 끌려 내려와요. 그럼 여러분들 하늘에서 이제 영어로 meteor라고 얘기하죠. 여러분들 게임 보시면 meteor 하면 하늘에서 운석들이 막 떨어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유성 또는 별똥별이라고 부르고 이런 것들이 무더기로 후다다닥 쏟아지면 유성우라고 합니다. 유성우. 그리고 만약에 이것들이 대기를 통과하면서 타지 않았다. 그럼 지표면에 떨어진 걸 뭐라고 부른다? 운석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발견하면 부자 되는 거 아시죠? 이런 것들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태양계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해요. 여러분들 지금 쭉 다시 가시면 이렇게 태양도 있고 위성도 있고 그 다음에 외성행성도 있고 소행성, 유성, 혜성까지 있다. 여러분들 각각의 특징 모두 기억해 놓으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